따뜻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이 전기장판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양면 사용이 가능하여 더 오랜 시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전자파 없는 친환경 카본 탄소 매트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9단계 디지털 조절기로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하며 과열 방지와 과전류 차단 등 6중 안전장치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. 부드럽고 푹신한 촉감과 적당한 사이즈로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생활방수와 세탁 가능으로 관리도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따뜻함은 물론 품질과 안전성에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작동 안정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고 있습니다. 가볍고 도톰한 두께로 포근한 느낌을 선사하는 이 전기장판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